마가복음 13장 28절로 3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울는지 혹 저물 때일는지 밤중일는지 닭 울 때일는지 새벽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마가복음 13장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준비하는 자세, 이런 제목으로 묵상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28절로 31절인데 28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워라. 자, 무화과는 가을이면 잎이 떨어지고 봄에는 잎을 내기 시작하는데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돋으면 봄이 짧은 팔레스타인에는 여름이 멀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무화과 나무에 싹이 나면 여름이 가까워 옴을 알듯이 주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종말의 징조가 나타나면 그리스도의 재림과 종말이 가까이 왔음을 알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재림은 이 세대가 끝나기 전에 일어날 것이고 하늘과 땅은 없어질지라도 그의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대라고 하는 것은 단지 그 예수님이 살던 그 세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살고 있는 모든 그러한 세대를 의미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때를 분별하라.
무화과 나무의 잎을 보면 계절을 알 수 있는 것처럼 주님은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고 때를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 시대는 어떤가요? 주님의 재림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징조들이 차고 넘칩니다. 처처에 전쟁과 지진이 일어나고 있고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치고 있기 때문이에요. 주님이 재림하실 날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모두 성취되었고 다시 오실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 역시 반드시 성취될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되겠죠. 나는 과연 주님께서 이 세대, 내가 살아있는 이 세대에 오실 것이라고 하는 그런 확신이 있느냐는 거예요. 자, 우리에게 이런 확신이 있다면 경각심을 가지고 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때를 분별하여 주님의 재림의 날이 통곡의 날이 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영적 분별력과 민감함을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32절로 37절 말씀인데 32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자, 예수님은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른다라고 했습니다. 하늘의 천사들도 또 아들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주님의 재림하실 그날과 그때는 오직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 누구도 그 때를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그러면 그 때를 그 누구에게도 말씀하시지 않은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날과 그때를 아는 것이 우리에게 결코 유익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유가 있어요. 첫째로, 우리가 만일 종말의 날을 미리 안다면 날이 가까울수록 모든 것이 마비되고 말 것입니다. 자, 종말이 가까웠어요. 예를 들어서 2024년도 5월 달이라고 해봅시다. 그러면 과연 누가 일을 할까요? 전 세계는 아마 쓰레기장이 되고 교통은 마비되고 의료 그러한 시설 역시 중단이 돼서 그 자체로서 이 세상은 지옥이 되고 말 것입니다.
두 번째, 종말의 날이 가까울수록 사람들은 두려움에 빠지거나 일탈하거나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이제 끝이니까요. 종말을 다룬 그런 영화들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마지막이니까 무슨 짓을 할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종말의 때를 비밀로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재림의 때는 하나님만 아시기에 재림의 때를 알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다 잘못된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나타나서 뭐 마지막 종말의 때가 몇 년도 몇 월 며칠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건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우리가 그날이 언제인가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인지 모르는 그날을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여기에 관심을 쏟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마치 재림이 없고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살았던 사람은 주님의 재림의 때에 크게 놀라며 수치를 당하겠지만 주님을 기다린 사람은 기뻐하며 영광에 동참하게 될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미혹되지 말라. 자, 재림의 때와 시기는 오직 하나님만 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리고 그때를 명확하게 말하는 자들은 모두 다 이단이에요. 그런데 지금도 수많은 이단들은 종말의 때를 예언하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이에 미혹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종말의 때가 언제냐가 아니라 마지막 날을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매일매일을 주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다면 주님의 재림의 날이 언제인가라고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거예요. 오늘 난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잘못된 그런 시한부 종말론에 빠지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35절로 37절인데 35절을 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알지 못함이라. 자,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저녁녘일지 한밤중일지 닭이 올 무렵일지 이른 아침녘일지 너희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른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 종은 항상 준비된 그러한 모습으로 깨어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다가 주인을 맞게 되는 그러한 곤경에 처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은 거듭해서 깨어 있으라 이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늘 깨어 있으라.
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라고 했어요? 종말의 날을 예측하는 것이 아니라 종말을 대비하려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우리가 주님을 맞을 수 있도록 영적 긴장감을 가져야 하는 거예요. 깨어있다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잠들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주님이 맡기신 일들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그러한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두 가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첫째로, 주님이 나에게 맡기신 일은 무엇이고 나는 과연 성실하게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자, 우리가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이 뭐예요? 두 가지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무언가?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한 영혼을 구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나누고 베푸는 그러한 삶을 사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죽는 날까지 실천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 영혼 구원이죠. 요즘 노방전도를 우리가 하고 있는데 지난 화요일 날 밤에는 정말 한겨울처럼 그렇게 바람이 강하게 불고 추웠어요. 그러나 전도의 자리에 나아가 있다고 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편하고 즐거웠어요. 그 이유는 제가 해야 할 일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난 어떤가 한번 살펴보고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실 날을 열심히 전도하고 전도된 영혼들을 우리가 섬김으로 우리가 잘 감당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나를 영적으로 잠들게 하는 것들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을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라고 하는 질문이에요. 자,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에게 가장 큰 유혹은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일상이라는 거예요. 이런 일상의 마음을 빼앗기기 때문에 잠들어 버리는 거죠. 크리스천들 중에는 돈 버는 거에 재미를 느끼고 마음을 빼앗기거나 먹고 마시는 일, 또 즐기는 일에 마음을 빼앗겨 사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매우 위험한 일이죠. 잠들어 있는 그러한 상태이기 때문이에요. 오늘 난 어떤가 살펴보고 의식적으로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잠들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닫고 늘 깨어 있으려 최선의 노력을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께서 속히 오심을 믿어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주께서 속히 오심을 믿어라.
자, 많은 크리스찬들이 자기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주님이 임하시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유가 뭔가? 2000년이 넘었는데 우리 시대에, 나의 시대에 오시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인데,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주님이 너희 세대에 오신다, 이 세대에 오신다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종말의 때가 정말로 가까이 왔기 때문이에요. 주께서 더디 오리라 생각하다가 생각지 못한 때에 주님께서 오시게 되면 슬피 울며 이를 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을 가장 잘 준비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요? 주님이 속히 오실 거라 이렇게 믿는 사람이겠죠. 저는 정말로 주님이 속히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에게 주어진 그러한 삶이 버겁고 고단하기 때문이고, 그리고 나중에 또 제가 어떤 죄를 짓게 될지 두려운 마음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난 어떤가 살펴보고 주께서 속히 오실 것을 믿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에 충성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때가 가깝다는 사실을 알고 늘 깨어 주님 오실 날을 소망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